아, 네. 에피소드 투 들어왔네. 나는 좀 이거 렉이 걸린다? Fireman. 자, 마지막 한 명. 과연 그 한 명은? 잠깐만요. 망했습니다. 아닙니다. 그냥 이 상태로 하죠. 저는 이제 망한 것 같습니다. 아르, 아르, 아, 아, 아. 가자고요. 아, 렉 걸렸다, 렉. 아, 렉 걸렸다고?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렉 짱 심해. 야, 라, 렉, 음, 아, 렉 짱 심하잖아. 아. 응? 나 내 덕후를 살, 나 살릴 수 있어. 회복. 이 자식이? 날 얕보지 마. 자식이? 야, come on. 뭐야? 여기 뚫렸니? 여기 뚫렸네? 어, 뭐야, 뭐야. 왜 이렇게 빨라? 왜 이렇게 빨라? 이거 빨라, 빨라, 아. 태긴짱님 힘내세요. 주사기, 주사기로 날라버려. 안정안정 눌렀음. 아, 또 너 나가기 눌렀네, 뭐. 아, 잠깐만요. 자, 됐습니다. 됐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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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, 빨리 좀 해. 짱는 이래. 아이고, 빨리 좀 합시다. 이 노래가 뭐니?
따따따따 따라따다 따라따다다다 따라다라다다다다다다 아, 잠깐만, 이거 에피소드 일인데? 그래, 내가 그렇게 질 것 같아? 저 여자 왜 바주카 들고 있어? 돌진가? 모두 다 돌진가? 따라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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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따 따라따 돌진 간다. 아, 안돼. 메딕 너밖에 없어. 귀니 힘을 내. 귀니야, 너 어딜 도망쳐. 야, 그냥 그냥 거기서 돌아 돌아서 와. 돌아서 와. 귀니, 너를 위한 부금을 준비한 거야. 아이고, 이 판 망했네. 날 살리지 않으면 날 빨리 살리는 게 좋을 텐데. 날 살리는 게 좋을까 좋을까. 날 살려주지. 날 살리러 오는 거니, 귀니? 역시나 넌 나한테 그럴 줄 알았어. 다다다다다다다. 회복 나이스. 야, 뭔데? 야, 뭔데? 못 버텨, 못 버텨, 못 버텨. 돌진 간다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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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 이거 어떻게 깨? 이거 사기 아니야? 따세, 따세! 이것이 바로 필살기. 야, 간다. 빠세, 아, 빠세, 아, 빠세. 아, 뭔데? 아, 뭔데? 아, 뭔데? 귀니! 너만 믿을게! 귀니! 안 돼, 귀니!
귀니! 귀니 잘한다. 아. 와, 귀니 못한다. 와, 귀니 짱 잘한다. 와, 귀니 짱 잘하네. 나, 나 쳐, 어, 아, 나 fireman 또 해야 돼? 얘들아 어떻게 갔니? 가자. 모두를 구하러 가자, 가자. 야, 나 무빙 잘해. 내가 그렇게 못할 것 같았어, 무빙을? 너넨 끝났어. 이 좀비들. 내가 다 몰고 갈게. 살려줘. 귀니 역시 너밖에 없어. 아, 따세. 역시 귀니 최고. 응. 어, 뭔데? 귀니 잘한다. 힘내라. 아니, 저기 왜 있는데? 저기 왜 있는데? 저기 왜 있는데? 저기 왜 있는데? 잠깐만. 나 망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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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망했다. 이거 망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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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, 어, 올, 좀 올이 아닌데. 힘을 보여줘, 퀴니. 퀴니 걔 살려. 그리고 그 다음에 날 살려. 알겠어. 짜자자자, 좀비 올 때까지 빨리 빨리. 오케이, 됐어. 좀비 저기 다, 저기 다 있지? 아싸, 이, 이 좀비 없어. 이 좀비 없어. 아, 진격의 좀비가 날 죽였네. <laughs> 얘나라라 잘한다. 힘내라.
어, 잘한다, 니네라라, 라리라리라라. 퀴니! 네가 나 살렸어! 퀴니, 퀴니, 퀴니. 와! 이거 렉 너무 심해. 야, 게임 끝났어. 좀비 다 먹고 간다. 따! 잠깐만요. 좀비고 나갔다 들어올게요. 아, 시솔도 왜 들어가는데. 아, 싫어, 나가. 좀비고, 좀비고, 좀비고. 이제 렉 안 걸리겠지? 아휴. 아주 해야겠구만. 나는 왜 아저일까? 이제 렉 안 걸려. 이제 나는 렉이 안 걸려. 렉 안 걸려. 렉 안 걸려. 렉 안 걸려. 랄라. 아, 무빙. 역시 나의 무빙인가. 나의 무빙 다 끌고 간다 내가. 아, 이쪽이 아니었네. 무빙 간다. 무빙 간다. 무빙 간다. 무빙. 무빙 간다. 무빙 간다.
나 완전 잘하지. 어? 왜? 왜 걔만 남았냐? 야, 무빙, 아, 뭐야! 한 명 나갔는데? 한 명 나갔는데? 나 체어맨 할래. 나 체어맨. 내가 체어맨 할 거야. 만두망구. 아, 이 레벨짜리가 메딕했어. 망했다. 야, 빨리 가. 빨리 끝내버리자고. 내가 쳐줘? 응. Moving. Moving 점. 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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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. 어, 안녕하세요. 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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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내가 무빙 못하는 줄 알았지. 무빙 잘해. 나는 잘하지 않아. 난 잘하지 않는다고. 여기 어떻게 스폰이 되냐, 좀비가. 메딕! 어, 메딕 죽었네? 어, 만두망구 니만 남았니? 만두망구 잡힐래? 만두망구 잡혔다. 저렇게 많은 좀비한테 안 잡힐 리가 있나. 만두망구 힘내. 만두망구, 만두망구 힘내.